안녕하세요. 삼 학년 정치화법 서른 번째 디딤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민법의 어떤 의미라든지 기능, 그 다음에 근대 민법의 기본 원리, 이런 내용에 대해서 공부했죠. 그래서 근대 민법의 기본 원칙으로는 소유권 절대 원칙, 계약 자유의 원칙, 과실 책임의 원칙, 이런 원칙들이 있고, 어, 사유재산권 존중의 원칙, 사적 자치 원칙, 자기 책임의 원칙이라고도 불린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각각, 어, 어떤 원칙인지 그 내용을 살펴, 어, 잘 정리해서 공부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자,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근대 민법의 기본 원칙이 현대에 와서, 어, 수정되게 되는데, 자, 어떻게 수정되는지 그 내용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 수정 보완했는데 교과서 백십오, 백십육 쪽에 있, 어, 교과서 백십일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교과서 백십일 쪽, 백십일 쪽의 내용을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근대민법 원리의 한계 이렇게 했는데, 소유권 절대 원칙, 소유권 사유재산권 존중의 원칙이라고도 하죠. 이 원칙은 사, 사회 구성원 간의 빈부격차가 심화되면서 문제점을, 어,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계약 자유의 원칙 또는 사적 자치의 원칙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경제적 약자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불리한 그런 계약이, 어, 이루어지면서 어떤 기득권자들의 어떤 그 수단으로서, 수단으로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서, 어, 변질되었다. 그래서, 어, 근대민법의 원리가, 어, 바뀌어야 된다는 그런 요구가 있, 있다, 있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과실책임의 원칙은 경제적 약, 강자의 책임을 면하는 구실이 되기도 했다. 환경오염의 회피 수단으로 이용되는 거, 이런 걸 예를 들 수 있겠죠. 그래서 자, 현대민법의 기본 원리를 보면은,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현대민법, 현대에서도 이런 민법의 원리가, 어, 적용되지만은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를 일단 토대로 한다는 것을, 이 기-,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가 아예 없어진 것이 아니라 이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를 토대로 하면서 플러스 권리의 어떤 사회성이라든지 공공성 이런 것들이, 어, 함, 포함되는 그런 어떤 의미로서 받아들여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는 기본으로 가지만은 그 외에 경제적 약자, 사회적 약자를 고려한 어떤 사회성과 공공성을 고려한 그런 어떤 원리가 첨부되었다.
첨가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경제적 약자들의 실질적인 자유와 평등을 보장하는 그런 원리로서 어, 현대민법의 기본 원리가 등장하게 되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개인의 소유권은 보장되지만, 다시 말하면 사유재산권 존중의 원칙이 있죠. 소유권 절대 원칙이 있죠. 그렇지만은 그 소유권이 사회 전체 이익, 공공복리에 부합하도록 행사되어야 된다는 원칙이 어, 현대에서는 등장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개인의 소유권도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어느 정도 제한이 가능한 그런 상대적 권리라는 거. 그래서 헌법 제이십삼 조 이 항을 보면은 어, 재산권 행사는 당연히 우리가 인정돼야 되지만은, 그게 일 항의 내용이죠. 이 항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재산권 행사는 공공복리에 적합하도록 하여야 한다라고 어떤 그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원칙이 뭘까요? 바로 소유권 공공복리의 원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유권 공공복리의 원칙. 개인의 재산권은 법에 따라 보장되지만은 공공복리에 적합하도록 행사돼야 된다는 그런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현대 민법의 기본 원리를 보면 계약의 내용이 사회 질서에 반하거나 공공의 이익을 침해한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법적 효력이 인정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무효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권리의 행사와 의무의 이행은 신의에 쫓아 성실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권리 남용이 되고 그, 그런 권리의 행사는 무효가 된다는 얘기죠. 자, 이게 바로 어떤 원칙일까요? 그렇죠. 바로 계약 공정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계약 공정의 원칙은 계약 자유의 원칙이 계약 공정의 원칙으로 변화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현대에도 역시 계약 자유의 원칙은 이, 있는 거고, 그 계약 자유의 원칙 플러스 계약 공정의 원칙이 함께 적용된다는 거 기억을 해줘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원칙, 자신에게 직접적인 고의나 과실이 없는 경우에도 일정한 요건에 따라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 있다는 원칙, 과실 책임주의와 공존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게 바로 무슨 원칙일까요? 그렇죠. 무과실 책임의 원칙이 되겠죠. 바로 과실 책임의 원칙. 과실 책임의 원칙과 더불어서 자, 현대에는 무과실 책임의 원칙도 적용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업자의 환경 침해나 제조물 책임 등 특수한 경우에는 고의 또는 과실이 없어도 무과실 책임의 원칙을 적용하여 어, 사업자나 제조사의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품의 결함으로 소비자가 손해를 입는 경우에 고의나 과실이 없더라도, 없더라도 제조업자가 책임을 지도록 하는 그런 것이 바로 무과실 책임 원칙의 사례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여기 사례가 나와 있네요. 갑은 새로 구입한 전기밥솥으로 밥, 밥을 하던 중 갑자기 펑하는 소리와 함께 밥솥의 뚜껑이 열리면서 뜨거운 증기를 내뿜어서 내뿜, 뿜어내는 바람에 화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갑은 전기밥솥 제조회사에 손해배상을 청구했는데 예전 같으면은 갑이 어떤 그런 어떤 어, 모든 것을 입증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은 이제는 그 제조업자가 제조물 제조 과정에 고의나 과실이 있는지 여부와 무관하게 책임이 인정되는 무과실 책임주의가 현재는 반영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개념 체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 팔십구 쪽. 자, 먼저 스스로 한번 풀어보고 그다음에 선생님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설명이 옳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를 하시오 했는데 민법은 국민, 자, 공적 관계를 규율하는 법이다 했는데 공적 관계가 아니라 사적 관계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민법은 출생, 혼인, 입양, 유언, 상속. 자, 이런 거는 가족 관계와 관련된 거죠. 그러니까 어, 가족 관계와 관련된 건데 이 가족 관계 사항만을 규율한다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재산 관계도 규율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계약의 자유에는 계약의 대상을 고르고 결정할 자유, 계약의 구체적인 내용을 결정할 자유, 계약의 방법을 결정할 자유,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 거죠. 그 다음에 권리 불가침성과 절대성을 강조하던 근대 민법의 기본 원리는 오늘날 권리 사회성과 공공성, 자, 수정된 거죠. 이렇게 사회성과 공공성까지 고려되었다. 자유, 자유롭고 평등한 그런 관계만 어, 인정되던 것이 사회성과 공공성이라는 측면까지 고려되게 되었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민법의 기본 원리가 수정 보완되면서 근대 민법의 기본 원리를 대체하게 되었다 했는데 이 대체라는 말에 문제가 있는 거네요. 대체라는 말보다는 어, 자, 원래 민법의 기본 원리, 이것은 원래 있는 거고 플러스 사회성과 공공성이라는 그런 측면이 가미된 거죠. 그러니까 대체란 말 때문에 틀렸다. 그 다음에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했는데 민법은 법질서 전체에 적용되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일반 원칙을 제시한다. 바로 신의성실의 원칙, 권리남용 금지 원칙. 자, 법질서 전체에 통용된다는 중요한 원칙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는 했는데 사법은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한 법이라고 했죠. 민법이 대표적이다. 자, 가족관계를 규율한다. 민법은. 그 다음에 개인이 자신의 의사에 따라 자유, 상대방과 자유롭게 법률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거, 계약 자유의 원칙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또는 사적 자치 원칙 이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에 개인의 재산에 대한 사적 지배를 인정하고 국가나 타인이 이를 함부로 간섭하거나 제한하지 못하게 하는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를, 그쵸, 소유권 절대의 원칙 또는 사유재산권 존중의 원칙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인 계약 자유 원칙은 오늘날 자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그쵸? 자유롭게 계약이 맺어지는 것은 당연히 인정되어야 되지만은 그 내용이 사회질서에 반하고 공, 반하거나 공정하지 못하다면 그건 안 된다는 그런 원칙으로 바뀌었죠. 계약 공정의 원칙으로 바뀌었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자 어떻게 변했을까요? 자기 책임의 원칙은 그쵸, 무과실 책임의 원칙으로, 사적 자치의 원칙, 계약 자유의 원칙은 계약 공정의 원칙으로, 소유권 절대 원칙, 사유재산권 존중의 원칙은 소유권 공공복리의 원칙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객관식 문제 일 번 A법과 B법 했는데 여기서 A법은 어 뭘까요? A법은 사법의 영역이죠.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한 거. B, B법은 공법의 영역, 어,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이고 리을 같은 경우에 사회적 약자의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는 목적 했는데 이거는 새로운 법 영역이죠. 사법도 공법도 아닌 사회법이라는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그림의 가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는데, 자, 근대민법의 원, 기본 원칙에서 근대민법의 기본 원칙에 대한 수정, 소유권 절대 원칙이니까 뭐가 될까요? 소유권 공공복리의 원칙이 가에 들어가고, 자, 계약공정의 원칙 전에 계약 자유의 원칙, 과실 책임의 원칙 이후에 무과실 책임의 원칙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옳지 않는 거니까. 자, 가는 공공복리를 위해 사유재산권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사유재산권은 당연히 인정받는 거고 거기에 플러스 사회성과 공공성이라는 두 가지 음, 개념이 들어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사례에서 공정거래위원회의 시정명령의 근거가 된 기, 민법의 기본 원, 원칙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여기서는 굉장히 계약 과정이 일방적이죠. 그렇죠? 어, 여기는 현대, 현대 원칙과 관련된 계약 공정의 원칙이 적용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소비자가 상대적으로 불리한 입장에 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계약 공정의 원칙을 통해서 소비자를 보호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다음에 육 번 그림에서 법원의 판결, 법원의 판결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땅은 사유지니까 못 들어와. 갑이 그렇게 하고 있죠. 자, 오랫동안 자, 골목길로 사용되었고, 어, 따라서 법, 갑은 통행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 자, 어떤 자신의 재산이라도 사회성과 공공성, 공공복리를 고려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그 다음에 사백십 번 문제. 에이비에 해당하는 민법의 기본 원칙을 바르게 묶은 것 했는데, 어, 자, 여기서는 뭘까요? 여기서는 답은 삼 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 번. 신의성실의 원칙과 권리남용 금지 원칙이라고 얘기하셨겠네요. 사백십이 번. 자, 사백십이 번은 여기서는, 어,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 했는데, 이거는 사유재산권 존중의 원칙, 이거는, 어, 사적 자치 원칙 또는 계약자유 원칙, 과실책임의 원칙이죠. 자, 그거 따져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백이십 번 문제. 그림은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와 수정 보완 월, 월, 어, 원리다. 자, 선생님이 일단 답을 알려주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수업 시간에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백십구 번 문제는 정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 문제들에 대한 궁금한 점은 수업 시간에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